피부 가슴이 없다. 가슴 좀 기부하고 다니냐? 이 새끼야. 있거든? 이게 맨날 펑퍼짐한 옷을 입으니까 아 진짜 좀 분노도 니 거면 또 뽕 뺐다고 지랄하겠지? 와 내가 진짜 야 진짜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고 내가 와 내가 가슴이 크다고 얘기해도 애들이 막 이러니까 내가 진짜 까 뒤집어 줄 수도 없고 내가 진짜 환장을 하겠네 진짜.
아, 좀만 기다려봐봐. 삼촌을 믿어봐봐. 작은 파파 이제 난다. 부상 맞은 내 모습 바이바이. 삼촌 술 담배 좀 끊어. 아이, 조그만 게 지 아빠 닮아가지고 잔소리네. 아이, 장가는 가야 될 거 아니야. 지겨 죽겠어 그냥. 씨 빡치는 건.
스타킹을 딱 신고 나가면은 자기 다리 오늘따라 예쁘다. 그래 내가 오늘 나 스타킹 신었어. 아, 스타킹 신으니까 훨씬 예쁘네. 다리가 그 스타킹이 확실히 효과가 좋네. 그거 다리가 엄청 예쁘네. 아주 막 매끈하고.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프리카로 만나는 여러분들, 유튜브로 만나는 여러분들, 동영상으로만 뵙는 분들도 모두 모두 반갑고요. 지금 시각은 새벽 3시 7분 전입니다. 네. 아프리카닷컴에서 개인 방송을 진행하다가 가끔씩 책을 읽는 시간을 가지고 있는데요. 오늘 그 시간이 오랜만에 찾아왔습니다.
어? 저도 살짝 이거 이렇게 하는데 약간 이상한 생각했어요. 좀 야하다, 그치? 아니, 나 짐볼에 바람 넣는 건데 이게 왜 이렇게 됐지? 아니, 난 짐볼에 바람 넣는 거야. 아니, 나 짐볼에 바람 넣는데 왜? 아, 힘들어. 좀 꽉 끼고. 이렇게 가야겠다. 약간 좀 각도가 좀 중요하구나.
남자들 바지에 혹시 뭐 다른 입구 따로 있진 않죠. 그냥 여자들하고 똑같죠. 그냥 바지죠. 그냥 바지. 트렁크 바지 아니고. 옛날에 우리 오빠랑 아빠 바지, 아빠 저기 팬티 보니까 주머니 <laughs> 구멍이 있던데.
내가 예전에 한번 방송에서 얘기했었는데 내가 어렸을 때 진짜 그거 몰랐을 때 초등학교 때 그거 빵꾸난 줄 알고 진짜 좋은 마음으로 듬성듬성 꼬매줬었거든. <laughs>
왜 이상한 거예요, <laughs> 진짜. 나 이게 허리 아파서 올렸는데 왜 사람들이 이 반응이 이상하니까, <laughs> 뭐지? 내가 이상한 거예요? 님들 이상한 거예요? 어? 왜 이거 왜 이러지? 그치. 이게 뭐라고, 그치. 이게 뭐라고, 그치. 은근히 보면은 아프리카 시청자들이 있잖아요. 되게
솔직히 말하면 짜면 나와요. 아, 그렇다고 젖소 아니고요. 제가 젖소라서 나오는 게 아니고 저도 이게 문제인 줄 알았어요. 아니, 모유수유를 끊었어요. 모유수유를 끊은 지 조금 됐어요. 몇 달 지났는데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샤워하다가 아, 지금은 이제 찌찌 끊었으니까 이제 우유 안 나오겠지 하고 이렇게 딱 땄는데 쭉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뭐야, 나 이거 뭐지? 뭔가 잘못된 것 같아. 내 가슴에 무슨 문제가 있나 봐.
딥퍼플님 반갑습니다. 토마스님 안녕하세요. 아무튼 여러분 오늘 저기 기타리스트님 보이시죠? 팬클럽 분 중에 저분 오늘 생일이래요. 그래서.
우리 순둥이가 복순이 누나 아기는 어떻게 생겨요? 라고 중3 순둥이가 고3 복순이에게 아기는 어떻게 생겨요? 라고 12시 22분에 나에게 그런 질문을 순둥아, 그러니까 손잡으면 뭐야. 그냥 그거 이래. 우리 집에서 라면 먹고 갈래? <laughs> 뭐야.
여보세요?
세세이.
홍콩 반점이죠?
여기가 홍콩 반점.
여기 풍림 1차 908호인데요.
홍림 1차 608호?
풍림 1차 908호요.
몇 동이에요? 몇 동? 몇 동이야?
동 하나예요.
그러니까 몇 동이냐고요?
동 하나예요.
에이, 1동.
908호.
908호.
아저씨 단무지가 안 와서요.
단무지.
젓가락도 안 왔는데.
젓가락.
나무젓가락.
그냥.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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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거 좋다. 자, 여러분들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날 키스 너무 달콤해. 잘 자요 우리 애기. 잠든 모습이 너무 달콤해. 들리나요 우리 얘기? Oh my, 캔디처럼 sweet한 네 입술. Kissing my mind. 이건 너를 위한 lullaby. Kissing Good night kiss love 너무 달콤해. 잘 자요 우리 애기. 잠든 모습.
브라 안 입으신 거 다 알아요. 야, 브라 안 입었는데 가슴 이렇게 생겼잖아. 그러면 진짜 이상한 거야. 야, 그 진짜 잘 생각해봐요, 여러분. 엄청 이상한 거야. 옷을 벗었는데 가슴이 이게 이렇게 앞에 붙어. 야, 그 진짜 이상해. 자연산 맞아요? 아이씨, 내가 진짜 제일 싫어하는 말 중에 하나인데 무슨 내 마음이, 아, 진정할게요. 알았어. 감다. 어, 마음 1 더하기는 귀요미 고맙습니다. 진정해.
주인님, <laughs> 오늘은 어디 청소부터 할까요?
이게 왜요?
자연 포경? 자연 포경은 뭐야? 헐. 자연적으로도 포경이 돼? 진짜? 한번 쳐봐야겠다. 진짜 모르는 척 하는 게 아니라 나 진짜 몰라. 아, 진짜? 아, 선천적으로 커서, 아, 자포가 되는 거야? 아, 그런 거야?
감사합니다. 야, 근데 이거 스타킹 자국이 난 것 같아. 100점, 100점. 감사합니다.
예쁘다고 말만 해도 내가 말이지 니랑 데이트 한번 할 끼라고 예쁜 치마 사고 난생처음 입어봤다. 짧은 치마 살라다가 내가 막 남사스러워서 그만 못 입겠더라. 오빠 니는 뭔데 그리 잘생겼는데, 오빠 니는 뭔데 그리 간지나는데, 더리하게 다니라마 머리보다 오빠야.
진짜 어떡해.
뭐가 바뀐 건지 모르겠어? 좀 부자연스럽지 않냐?
여보세요.
여보세요.
잘 있었냐?
잘 있었어.
그래, 나다, 이 씹새끼야.
그동안 잘 지냈어, 태식아?
나 방금 들어와서 울고 있었는데 네가 강퇴시켰잖아, 이 씨발.
미안해. 넌지 몰랐어. 너무 노잼일 것 같아서.
그래, 결국엔 들었다, 이 씨발 새끼들아.
잘했어. 나한테 혹시 할 말 있어?
오, 오태식이. 내가 이런 말까지 안 하려고 했는데 저번에 너 웃겨주고 게시판에 글까지 남겨놨는데 퀵뷰를 안 주더라? 너 그러면 안 됐어. 꼭 내가 이렇게 너한테 직접 받으러 와야만 속이 후련했냐? 이 씨발 새끼들아.
미안해. 내가 방송하느라 너무 바빠가지고 퀵뷰를 못 챙겨줬어.
We just want you to know how we roll. Say a lot of my girls out there.
엉덩이를 좌우로 wiggle wiggle 더 느낌 있게 빙글빙글 조심스럽게 흔들어봐 흔들어봐. 엉덩이를 좌우로 wiggle wiggle 더 느낌 있게 빙글빙글 조심스럽게 흔들어봐 흔들어봐. 오랜만에 느껴지는 이 기분은 뭘까?
예, 인정.
똑같지?
어제 들어갔던 방인데, 아, 들킬 것 같은데 어떡하지? 네, 들어가 볼게요. 아, 어제 들어갔던 방인데.
소나,
아,
밑에 다 장애인인데 어떻게?
아, 진짜?
어,
어, 내도 좀 장난 아닌데.
그 불교 그 뭐고 뭐 노래 같은 거 나온다 이거가.
어.
그거 틀어놓고 웃기로.
아, 나 가렌 성대모사 좀 잘하는데.
어, 어. 가렌?
어, 나 가렌 좀 잘한다.
니 소나 보니까 롤 얘기네.
어, 나 근데 가렌 진짜 존나 잘한다니까.
해봐라.
해볼까? 아, 네, 해볼게.
데마시아!
네.
다시 봐.
어때, 존나 잘하지?
다시 봐.
데마시아!
잘하지?
니가 한 거 아니잖아.
아, 내가 모았다. 아, 진짜.
그럼.